여기는 부산.
간단하게.
자, 변성완 이야기, 변성완 후보 이야기 간단하게 정리를 하지.
나는 별 할 이야기 없다. 민주당에서 온 사람들이니까 다 택용이 다 해라.
변성완 예비 후보가
65년생 우리 나이로, 그리고 57살이고 부산 출신이고 배정고등학교 졸업했고 고려대 졸업해서 행시 37회, 그리고 박성훈 국민의힘 후보와 또 행시는 또 동기요. 나이는 6살 많은데 행정안전부에서 통뼈가 굵었고 오거돈 부재시장 지정을 오거돈 있을 때보다 더 잘했다 <laughs> 뭐 이런 이야기도 사실은 있고.
그래서 부산시장 후보로 승부수를 던졌는데,
이분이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 노무현 대통령의 마지막 의전 비서관인가 행정관인가를 했어.
신문에 기사로 났대.
했는데 뭐 그거는 그럴 수도 있지.
정확하게 비서관은 아니고 행정관이었다며.
행정관 한 것 같은데.
뭐 그렇다 치고.
어제 근데 이제 파견 가서 근무는 할 수 있는데 이 양반의 특이한 게 노무현 대통령이 불행하게 서거하시고 난 뒤에 그 노무현 대통령 묘지에 박석 바닥에 이름 새기는 거지. 지지자들이 자기 이름 노무현 대통령 추모하는 마음에서 이제 박석 이름을 새기는데 변성완 후보가 거기에 이름을 새겼더라고.
그 당시에도 행정관료였잖아.
그러니까 공무원이 노무현 대통령 그 박석에다가 그것도 행정 자기 있었던 의전 비서관 시절에 비서관들 이름하고 같이 올려놨더라고.
행정관료가 이름 쓰기 힘들었을 텐데. 게다가 그 시기만 해도 이명박 정부로 넘어가는 시기인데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다고 생각했을 할 수도 있을 텐데.
그래서 이 점에 대해서는 인간적으로 참 느껴지는 거야.
의리 있다.
그래서 이명박 정권 때 노무현 정권에서 중용됐던 사람들 탄압을 많이 받았거든. 뭐 그거 비판하는 게 지금 하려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기 이름을 그 박석에 넣었다는 거는
최고의 대변인이다.
아니, 알아서 번지수 찾아가네. <laughs>
그 박석에 넣은 거는 굉장히 인간적이고 따뜻한 면이 있고 그리고 자기가 모셨던 분에 대한 마지막 의리를 지키려고 했던 거 이런 점에 대해서는 내가 정말 점수를 주고 싶어. 내하고는 친분이 거의 없지만
부산시장 권한대행 혹은 부산에서 고위공무원 생활을 하면서 남겼던 기억할 만한 성과 아니면 뭐 또 주목할 만한 부분 그런 것들이 있었나?
사실은 이제 권한대행 워낙 짧게 했으니까 근데 이제 그 이분이 이제 한 가지 내세우고 있는 거는 그거지.
한 9개월 했으니까 그래도 길다면 길다.
뭐 예산 요번에 그 부산시 예산 최대 받아온 거 하고 그리고 오거돈 시장 사임 이후에 부산시 행정이 뭐 혼란스럽다 뭐 이런 평은 전혀 안 받았지 사실은.
역대 최대 규모의 예산 받아왔고 국비 받아왔고.
그래서 무난하게 뭐 9개월 만에 큰 성과 내지는 못 낼 만한 시간 안 된다 보지만 예산 지역대실 예산 받아오고.
작년에 우리 저기 폭우 쏟아졌을 때 직무유기 논란이 있었잖아. 세 분 돌아가셨을 때 동구에 그 지하차도에 세 분 돌아가셨을 때 직무유기 논란이 있었고 지금 그때 외부인과 저녁 식사하고 있는 상황이었고, 뭐 상황실로 복귀하지 못했고 부분이 있었는데,
뭐 그때 이분이 좀 노련하게 잘 못한 것 면에 있어. 부산 시민의 마음을 어떻게 안심시켜줘야 되나 이런 것도 측면에서는 잘 못한 부분이 존재하는데 퇴근 시간 이후 야간에 그 폭우가 갑자기 쏟아지면서 사고가 생기는 바람에 이게 이제 문제가 된 건데 전화 통화로 제시했고 기본 매뉴얼대로 했는데 이제 내가 보기에는 경찰에서 조사해가지고 기소기를 올리는데 사실은 이런 일에는 경찰 책임도 만만치 않거든.
뭐 전화 통화로 지시는 했다고 하긴 하던데,
경찰이 그 위험 지역 있잖아. 위험 지하차도 같은 거는 경찰도 공동 책임이 있는 건데 다소 또 경찰에서 좀 약간 면피를 위해서 우리 그 <laughs> 변성완 권한대행한테 책임을 좀 떠민 건 아닌가.
뭐 기소는 할 수도 있다 보고 그 권한 대행이니까 막중한 책무를 가지고 있거든. 시민의 안전과 그 생명의 보호에 대해서 그때 당시 그 정도 폭우가 내리면 사실은 저녁만 간단히 먹고 마칠 수도 있어요. 근데 내가 아는 바로는 술자리도 길어지고 또 너무 좀 과했다라는 얘기들도 있더라고. 그러니까 좀 부적절한 처치를 한 거지.
몇 잔 했다고 그러대.
그러니까 깔끔하게 그냥 잘못한 거야. 그거에 대해서 뭐 방어하거나 또 너무 심하게 공격할 필요도 없어.
아니 나는 방어할 굳이 그것도 없고 근데 이제 해결하지 못한 건 책임을 져야지.
그게 정말 시스템적으로 문제가 있었던 건 맞는 것 같고, 그 초량 지하차도 아니야.
맞아.
초량 지하차도 그 한 50m 바로 옆에 소방서 있잖아.
그래.
소방서 바로 옆에 붙어 있잖아. 거기서도 제대로 대처를 못했던 거 아니고, 변성완 후보 이야기는 계속 해야 될 것 같고, 오늘 시간이 많이 길어서 마지막으로 박성훈 전 부산시 경제부시장, 지금 국민의힘 부산시장 예비 후보 간단하게 좀 짚어보고
할
<laughs>
넘어갑시다.
이야기 있어.
그때 다 해.
나 아니
<laughs> 이거, 자, 이거부터 내가 먼저 읽고.
다 해.
1971년생, 그러니까 우리 나이로 51살, 부산 전포초등학교 동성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서울대 나와서 들어나 봤나? 하버드 케네디 스쿨, 그리고 사시, 행시, 양시 패스, 공부가 제일 쉬웠어요. 뭐 기획예산처 근무, 세계은행 근무, 엘리트 코스 쭉 달려온 고속열차 뭐 이런 느낌의 사람인데,
아까 이제 변성완 후보가 잘한 것도 있고 잘못한 것도 있고 인간적인 면을 이야기했는데 나는 박성훈 후보가 정말 따뜻한 피를 가진 인간적인 사람인가에 대해서 근원적으로 난 좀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.
왜? 왜 그러냐?
왜냐하면 민주당에서 수석전문위원을 하다가 경제부시장으로 부산에 왔잖아요. 수석전문위원을 하다가 경제부시장으로 온 건 엄청난 영전이에요. 엄청난 기회를 준 거잖아요. 사실은 민주당에서. 그리고 오거돈 시정이 본인의 능력이 있든 없든 간에 자기를 영입했던 민주당의 등을 돌리고 국민의힘으로, 국민의힘이 지지율이 높아지고 부산시장 선거 요번에는 국민의힘이 더 유리하다는 상황에서 국민의힘으로 입당을 해서 저렇게 한 것 자체가 인간적 신의, 정치적 신의가 너무 없는 분이 아닌가. 얼마 전에 주간조선에 인터뷰를 했더라고요. 주간조선인가 월간조선인가 저는 그걸 좀 헷갈리는데 인터뷰한 거 보니까 특이한 게 이런 거예요. 행시 37회를 통과해서 직업 공무원 생활을 1999년도에 했어요. 1999년도에 했는데 2001년에 사법고시 합격을 했더라고요.
그럼 1999년도에 직업공무원, 행정고시 합격 직업공무원 생활 시작하자마자 사시 공부를 한 거예요, 내가 보기에. 본인은 주경야독을 했다고 하지만 행정공무원으로서 일을 열심히 해야 될 시기에 자기는 사시 공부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사시 합격을 했어요. 난 또 더 이해 안 되는 게 사시 합격했는데 사법연수원까지도 마치고 또 저 변호사의 길이나 법조인의 길로 안 갔어. 그래서 그 인터뷰에서 그럼 왜 안 갔냐 하니까 이렇게 말하더라고. 나는 개인 내가 돈 버는 길이 아니다. 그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기재부 공무원을 했다 이 말이에요. 저는 진짜 그런 점 묻고 싶어요. 행시합격은 고급 엘리트 공무원인데 국가의 녹을 먹으면서 왜 도대체 사법고시 시험을 쳤어 이 사람. 본인의 간판, 경력 관리 이거 하기 위해서 사법고시 나는 시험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이 사람 자꾸 내세우는 게 케네디 하버드 대학 나오고 사시 합격 양시 사시 합격 행시 양시 합격했다 좀 자랑하고 있잖아. 자기 엘리트라고.
제2의 박찬종이다.
그러니까 나는 <laughs> 이 양반은 정말 국민에 헌신하고 자기의 공무원의 소명을 다하는 이것보다는 자기 경력 관리하고 기회 포착하고 이런 데 좀 너무 영악했던 분이 아닌가. 요번에도 보세요. 이 부분 경제부시장하고 3개월 좀 넘어가지고 오거돈 시장 사임했어요. 그래서 자동 면직 같이 면직됐어요. 그럼 사실 그러고 가면 기재부 돌아가야 되잖아요. 작년 4월 달에. 그래서 이 사람 부산시장 나올 기회도 없어요. 맞죠? 작년 4월에 기재부 복귀했잖아요.
능력이 탁월해서 다시 또 모셨다고 그러던데.
근데 이 사람을 다시 채용한 사람이 누구예요? 변성완 권한대행이 재임명했어요. 3개월만 하고 기재부 올라가야 될 사람을. 그런데 자기는 민주당하고 정치적 인간적 의리 싹 버리고 국민의힘 가서 후보 돼가지고 변성완을 공격하겠다는 거잖아요.
자, 정리 한번 해봅시다. 본인의 주장은 그 부분의 첫 번째 문제 제기, 민주당에서 밀어줬는데 배신했다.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본인은 어떻게 해명하냐면 2011년에는 이명박 정부에서 행정관으로 있었고 또 박근혜 정부 때도 일을 했었다. 그래서 공직자로서 나라가 필요한 데 가서 일을 했을 뿐이다. 부산에 내려온 거에 대해서도 뭐 이게 보는 관점이 다른지 실제로 그런지 내가 잘 몰라서 물어보는 부분이기도 한데 수석 전문위원 하다가 부산으로 내려오는 게 영전이요, 좌천이요?
<laughs> 당연히 영전이죠.
그 영전인가?
부시장으로 왔는데 영전이죠.
그러니까?
부시장이 어떤 자리인데. 근데 이제 방금 그 말을 알아요. 그래서
그 좋은 자리를 내팽개치고 부산 발전을 위해서 내려왔다 이런 이야기도 있던데 그건 아니네.
아이고. 사실 국민의힘하고 내통하겠다 할 만한 사람이라 생각하는 사람을 데려올 수는 없잖아요, 사실은. 솔직히 그렇잖아요. 그래서 거의 민주당 함께 하겠다는 그런 공감대 속에서 부시장이 온 거예요. 그런데 그걸 자기가 그 오거돈 시장이 사퇴하니까 시장 되고 싶다고 야당인 국민의힘으로 자리를 금방 입당해서 하는 거는 자꾸 막 변명을 하지만 인간적으로 그렇게 한 사람 별로 없어요.
김종인이 낙점한 인물이라는 항간의 소문, 본인도 그런 비슷한 뉘앙스의 이야기를 한 것 같고.
김종인 항간에 본인이 그런 뉘앙스를 얘기했는데 그 말을 해야 될 김종인 비대위원장은 저는 자기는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다 하거든. 자기 마음대로 얘기하는 것이라고 완전 일축을 시켜버렸거든.
근데 본인은 지금 정치 데뷔하면서부터 인간적이지 않은 낡은 정치를 난 보여주고 있다고 보고요.
사실은 공무원들이 수석 전문위원이라는 형태로 정당에 들어간다는 거는 자청하지 않으면 그게 잘 안 돼요. 지향하는 이념적 정체성이라는 게 과연 뭘까? 그게 제일 의구심이야.
어이, 좋은 소리 안 나오네 오늘.
그래서 이제 좀 출세주의자라는 의심이 난 솔직히 드는 거지.
헐. 아 근데 야, 1호 공약은 눈에 확 띄더라.
근데 사실 뭐
기장에 삼성전자, 그 삼성전기 유치해서 기장 해안가 일대를 실리콘 비치로 조성하겠다. 이거 야, 삼성 이야기 딱 나오니까 일단 부산 시민들은 혹하잖아. 이 대기업 하나 없는 도시에.
근데 뭐 이거 뭐 이런 공약은 이렇게 부산 지역 발전을 위해서 특히 저하고 관계된 기장 지역의 발전에서 본인 삼성전기를 유치 이런 건 좋은 이야기고요. 근데 중요한 건 이런 거 노력하는 사람이 본인이 또 다른 사람도 있었죠.
삼성에서 이게 구체적인 성과가 나오기 전에 서로 간에 의사 교환이 돼서 확정되기 전에 이야기 먼저 하면 되는 것도 안 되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그 오기수 군수가 비판한 점이 바로 그 대목이거든. 그리고 내가 코트라에서 봐서 아는데 코트라 업무라는 거는 우리나라 중소기업의 해외 수출 지원을 도와주고 반대로 외국에 있는 자본을 우리나라 유치하는 거야. 그 자본이라는 거는 기업을 유치하는 거거든. 국내 기업도 이동시키는 역할도 하고 해외 그 기업들을 국내에다 유치하는데 어려운 점이 뭔가 하면은 정식적으로 MOU 맺기 전까지는 협상 과정에 있는 내용들은 일체 공개를 안 해. 그걸 미리 공개를 하게 되면 이해관계가 다른 사람들이 많아. 경쟁 업체도 있을 수 있고 지역사회에서 반대하는 사람도 있을 수가 있고 그다음에 협상의 조건이 보면은 까다롭거든. 그리고 특혜를 줘야지 올 수가 있다고. 근데 그게 유출이 되면은 특혜를 못 받는 다른 기업체 입장에서는 막 공격을 한다고. 그래서 적어도 MOU까지는 하지 않으면 공개를 안 해. 근데 지금 이걸 특 얘기를 해버리는 바람에 <laughs> 솔직히 오기수 군수도 열받아 버린 거고 조금.
그 삼성 빼고 딴 데 와야겠네 그럼.
그래서 만일에 이게 무산되면 이게 좀 공격을 당할 소지도 있지.
오더라도.
좀
아니
아,
걱정이 돼, 그러면.
본인의 출세와 시장 당선을 위해서 냉정하게 도움이 된다 싶어서 이제 공약으로 낸 거죠.
양날의 뭐 이야기 계속 해도 이 끝이 없을 것 같은데 정말 오늘 못다한 이야기도 많은데 박성훈, 변성완 두 사람에 대한 이야기도 뭐 사실 이거 저기 이 코로나 상황에서 부산시정을 책임져야 될 두 사람이 이렇게 부산시장 되겠다고 자리를 비우고 나가는 게 옳으냐부터 시작해서 두 사람이 한 것이 뭐 있는가를 좀 조목조목 따져도 봐야 되고 하는 이야기들이 참 많은데 오늘 도저히 뭐 시간이 안 돼서 이야기까지는 못 하겠고 다음 주에 이 두 사람 이야기는 좀 더 해야 될 거고 또 잘한 것들도 분명히 여러 군데 있을 테니까
다음에 또 합시다. 다음 또 합시다. 네. 네. 네, 그렇죠.
잘한 걸 한 찾아봅시다.
찾아보면 많다니까.
없는데 찾으려고 하는 듯한 뭔가 <laughs>
훌륭한 사람들이라니까.
아니,
그런 표정으로
<laughs>
확인을 못했으니까.
야, 이거 어떻게 찾지 이러면서.
예. 그리고 저 1일 날 김종인 또 저 비대위원장 오셔서 하는 이야기도 또 다음 주에 나눠봐야 될 것 같고 뭐 여러 가지 다음 주에 또 이런 이야기를 다뤄보겠습니다.
아, 재밌겠는데. 예.
예. 두 사람 오늘 고맙고 우리 갈매기의 주디 <laughs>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여기는 부산 희망의.